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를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그랜저 IG를 준비했습니다. 1000만원대 가성비 있게 구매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대형 세단이죠. 현재 200여 대 가까이 그랜저 IG 2.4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최저가 순으로 나열을 했을 때 1070만원대의 요 가격대가 최저가 순으로 현재 확인이 됩니다. 24만 킬로에 1070만원, 네, 이런 차는 어떤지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검정색이고 17년식입니다. 그랜저 IG 2.4 프리미엄 모델이고 구형이 됐지만 현재도 디자인이 크게 뒤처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도로에서도 많이 지금도 다니고 있는 그런 대형 세단 중에 하나고요. 가성비 있게 그랜저를 탈 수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정말 큰 메리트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본적인 편의시설 옵션들이 다양하게 있고요. 그리고 성능 보면 사고도 뒤엔드 하나를 판금했다라는 이력이 있고, 미세누유, 가스켓에 미세누유가 하나 있네요. 이런 차량들이 지금 1000만원에, 1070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사실 믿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랜저가 어떻게 1000만원이냐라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텐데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제가 이 업계에 있으면서도 정말 이런 가격대를 보면 정말 이게 실제 이렇게까지 떨어졌을까 싶은 그런 차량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누누이 영상에서도 가성비 있는 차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사실 중고차를 구하는 입장에서 보면 이게 중고차를 사실 가성비 있게 타야지, 또 이게 신차급에 가까운 차를 구매한다는 것 자체가 감가에 취약하기 때문에 저는 또 개인적으로 이런 가성비 있는 차를 추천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랜저 IG 3.0 GDI Exclusive 모델이고요. 17년에 14만 8천 킬로를 주행한 검정색 차량입니다. 사고가 좀 있네요. 무릎이 좀 다쳤고, 요거는 좀 보여드리기가 어렵겠네요. 키로수가 괜찮아서 확인했는데 역시나 싼 데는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1130만원. 예, 가격 좋았는데 자, 그 다음 차량 만나보겠습니다. 자, 흰색입니다. 2.4 GDI 프리미엄 모델이고 흰색입니다. 18년 형식의 17만 9천 주행했고요. 사고는 단순 사고 교환, 판금과 교체 이력이 뒤쪽에 좀 있습니다. 골격은 괜찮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원동기와 변속기, 동력, 조향까지 특이사항 없고 누유도 없는 흰색 모델, 17만 9천이고 2.4 GDI라 가솔린 중에서도 연비에 크게 스트레스 없는 그런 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뒷좌석 열선 시트도 있고 좌측방, 후측방 센서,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이 제공되는 뭐 그랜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생각하셨던 그런 웬만한 옵션들은 다 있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1000만원 초반대에 이런 다양한 차량들이 있고요. 조금 더 키로수에 민감하게 보시면 그렇다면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보던 자, 지금 너무 뒤죽박죽 섞여 있는데 제가 또 애매한 걸 또 보여드리고 좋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자, 이 차량 한번 보겠습니다. 흰색에 10만 킬로네요. 10만 킬로고 골반뼈 정도의 사고가 좀 있습니다. 키로수 너무 좋은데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 흰색에 실내 컨디션까지 좋은 이런 차량. 이런 차량 조금 아쉽습니다. 1320만 원. 금액도 너무 훌륭한데 자, 비슷한 금액대의 차량입니다. 2.4 프리미엄 15만 킬로입니다. 검정색이고 사고를 먼저 좀 보겠습니다. 어우, 사고 없습니다. 앞에 휀더 하나를 단순 교체했다라는 이력이 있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 검정색의 실내는 또 브라운 시트 적용됐습니다. 2.4의 연비도 괜찮고 프리미엄 등급의 옵션도 좋고 실내는 브라운 베이지 들어갔고, 외장은 검정. 너무 좋습니다, 이거. 자, 금액은 1380입니다. 가격도 괜찮고 상태도 너무나도 준수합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있고 실내 컬러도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요런 차량이 딱 제가 딱 추천드릴 만한 요런 정도의 가격, 요 정도의 내용, 요런 거 딱 좋습니다. 15만 킬로에 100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는 요런 차량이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 싶은 그런 딱 스펙입니다. 비슷한 차량 한 번 더 볼까요? 자, 검정색에 14만 7천 킬로 검정색입니다. 얘도 휀더 하나 탄금 말고 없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지만 동력의 조인트에 불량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뭐 단순 불량인 건지 수리가 필요할 정도인지는 좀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 자, 검정색에 실내는 검정, 키로수 좋고 아무튼 가격대는 비슷합니다. 전에 보셨던 차와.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또 전에 본 차가 유난히 또 괜찮다라는 생각이 또 많이 들죠. 자, 그 다음 3.0 Exclusive 풀옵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장은 G색이고 키로수는 16만 8천이네요. 사고는 단순 도어와 휀더를 교환과 판금했다라는 단순 이력이 있고요. 원동기와 변속기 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 들어갔습니다. 브라운 시트 들어갔고 3.0의 Exclusive 옵션입니다. 이거는 뭐 정말 많은 옵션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2.4 프리미엄에서 메모리 시트, 그리고 여기 뭐야 차선 이탈, 이 정도가 아마 추가됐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6기통의 3000cc, 그랜저는 3000cc는 타야지 라고 많은 분들 또 고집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3.0 이런 차량을 또 구매하시면 알맞지 않을까 싶네요. 이것도 1399만원 가성비 있게 잘 나왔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쭉쭉 내려가 보면 뭐 1500대, 1600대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1, 200만원 선을 올릴 바에 저는 차라리 더 가성비 있는 차를 구하는 게 낫다라는 또 주의라. 자, 보면은 이렇게 또 애매합니다. 13만 8천에 1570만원 이 정도. 이렇게 봤을 때 주행거리도 크게 크게 다르지 않은데 가격대가 이렇게 한 200만원 차이 나면 저는 또 저렴한 걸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물론 뭐 선택이야 본인의 상황에 맞게끔, 용도에 맞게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린 건 또 제 기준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자, 이런 9만 킬로대 차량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쥐색이고 19년 형식입니다. 93,000에 2.4 모던이고 사고도 없이 뒤에 휀다를 판금했다라는 수리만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고 93,000 키로수 너무 좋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동력까지 크게 없습니다. 사고도 없고 누유도 없는, 이런 2.4 모던 등급의 차량 9만 킬로 너무 좋네요. Around view도 있고. 자, 이런 차량도 아주 합리적으로 구매하기 딱 좋다. 이렇게 추천드릴 만합니다. 9만 킬로. 자, 그리고 또 다른 9만 킬로네요. 이번에는 2.4 프리미엄 스페셜 풀옵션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익스테리어 패키지 터보에 around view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간, 이건 거의 완전 풀옵션이죠. 예, 요거 뭐 썬루프만 있으면은 완전 풀옵션인데 썬루프는 빠졌네요. 검정색의 94,000km입니다. 풀옵션이다라고 앞에 설명을 드렸고, 검정색의 옵션이 정말 많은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으로 도어와 펜더를 교체했다라는 이력이 있고요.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누유 없고 등속 조인트에 불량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고질병 중에 하나입니다. 그랜저. 자, 그래서 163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검정색 풀옵션 모델, 이런 차도 있고, 자, 그리고 2.4 기본 모델, 2.4 기본 모델 모던이고, 자, 브라운에 79,000입니다. 여러분. 검정색의 브라운 시트고 79,000km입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습니다. 예, 원동기 뭐 변속기까지 특이사항도 없고 단순 교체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예, 요런 79,000짜리, 예, 요런 차량 정말 꿀매물입니다. 예, 1650만원이고 79,000km, 키로수 계속 제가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79,000에 브라운 시트까지 정말 깔끔한 이 차량. 기본 등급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 그랜저에는 편의 시설 옵션이 웬만한 건 다 있습니다. 생각하시는 뭐 열선, 스마트키, 하이패스, 그리고 뭐 뒷좌석 열선, 전동 시트 이런 거 기본으로 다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옵션이 상관없으신 많은 분들께 이 차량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가격대에 진짜 많은 차들이 있는데, 요거는 단순 사고가 있는 49,000km 이런 것도 괜찮겠네요. 사고가 좀 많이 없으면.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단순 교환이 좀 많습니다. 도어와 휀더를 많이 교체했다라는 이력이 있고, 키로수는 좋습니다만 가격도 좋고, 색상은 좀 유니크합니다. 근데 상태가 좀 매우 좋아 보이네요. 49,000에 타이어 상태도 너무 좋아 보이고, 이거 뭐 타이어가 새 거네요. 여러모로 마음으로는 안 된다고 외치지만, 이런 또 장점들이 보이면 어쩔 수 없이 좀 끌립니다. 아무튼 풀옵션에 2.4에 49,000 단순 사고 있는 이런 차량도 있다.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1,000만원대의 그랜저 쓸만한 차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 여러분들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1,000만원대에 무슨 이렇게 많은 키로수를 산다고 이렇게 또 주접을 떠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저는 또 그 의견에도 존중을 합니다. 어쨌든 저는 이 업계에서 있으면서 이런 가성비 있는 차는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니까, 뭐 이런 차를 찾으셨던 분들 장점에 대해서는 또 유선상으로 설명을 주시면, 연락을 주시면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